안녕하세요, 배지입니다. 오늘 거는 트리옵스 1탄 찍기. 제가 얘네들을 목요일에 데려왔거든요. 이 트리옵스? 트리옵스가 잘 안 보인다면 제가 보여드리죠. 이거입니다. 이 점점점. 이 점점점들이 바로 트리옵스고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이거는 트리옵스 먹이. 그리고 이거는 물 빨아들이는 거거든요. 얘네들을 목요일에 데려와가지고 이제 얘네들이 내일 부화하면 됩니다. 일단은 한 내일? 내일 되면 태어날 거예요, 아마도. 좀 흰색일 것 같은데. 유튜브에 많이 봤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. 유튜브에 이런 것들은 안 나오거든요. 막 세트 같은 거 이걸 해가지고 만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태어나면 2탄을 찍겠습니다. 트리옵스 2탄. 트리옵스가 한국말로 바로 긴 투구새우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날아갔네. 날아갔어. 밥이 날아갔습니다. 그럼 안녕!